안녕하세요. 닥터케이 피부과 전문의 계주환입니다. 요새 문신하신 분들 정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문신하는 연령이나 색상, 문양도 정말 다양한데요. 그에 못지않게 문신을 제거하는 수요도 많이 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의 문신을 제거하시고자 하는 계기는 다양한데요. 취업을 위해서, 결혼을 앞두고, 마음에 안 들어서, 혹은 문신 자체 부작용으로 인해서와 같은 여러 가지 이유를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문신 제거는 레이저로 제거할 때 가장 결과물이 괜찮고 안전하기 때문에 현재의 문신 제거에 있어서 레이저가 골드 스탠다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문신 제거에 있어 피코레이저가 가장 중요한 레이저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피코레이저는 간단히 1064 나노미터의 Nd:YAG 레이저를 1조분의 1초라는 정말 찰나의 순간에 쏜다는 의미의 레이저로서 문신 입자를 보다 가늘고 잘게 쪼개서 치료 효과를 높이고 치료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Q-switch Nd:YAG 레이저보다 문신 제거의 흉터 발생률이 적고 눈썹 문신 등을 제거할 때 눈썹이 덜 타는 등 여러 면에서 Q-switch Nd:YAG 레이저보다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연 내 문신이 치료했을 때 과연 얼마나 잘 지워질 수 있을까? 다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문신을 제거할 때 치료 효과를 예측할 수 있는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Kirby-Desai scale이라고 하는 점수 체계입니다. 이는 피부색, 문신의 위치, 잉크량, 문신의 층, 흉터 등의 피부 상태, 색소의 다양성 등을 기준으로 삼고 있으며 점수가 높을수록 치료 반응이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피부색이 어두울수록 문신의 위치가 얼굴 목에서 손발 사지 부위로 멀어질수록, 잉크 양이 많을수록, 문신의 층이 여러 층이거나 두꺼울수록, 흉터 등의 피부 상태가 좋지 않거나 문신이 여러 색으로 이루어져 있을 경우 점수가 높아 치료 반응이 떨어지거나 치료 기간이 더 길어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색소가 다양할수록 점수가 높아져 치료 효과가 떨어진다는 의미로 점수가 높을수록 erbium이나 프락셀 등과 같은 다양한 레이저와의 병합 혹은 532나노미터, 755나노미터 알렉산드라이트와 같은 다양한 파장의 레이저가 필요할 수 있으며 더 긴 치료 기간과 더 많은 치료 횟수를 필요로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문신 제거에 있어 중요시하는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바로 문신 제거 후 자국에 대한 치료입니다. 보통 문신 제거는 1, 2개월 간격으로 5 내지 10회 이상의 치료 횟수를 필요로 하는데요. 문신 제거 레이저 에너지가 세다 보니 파괴된 입자가 주변 조직으로 퍼지거나 혹은 그 자체의 강한 레이저 세기로 인해 피부에 착색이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피코 레이저만으로도 문신 치료가 깨끗이 잘 되는 경우도 있지만 저는 착색을 치료하는 색소 레이저와의 병합 치료를 통해 문신 제거의 퀄리티를 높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 있는 샤프심을 피부 속에 있는 잉크라고 생각하시고 Q-switch Nd:YAG로 제거했을 땐 자, 피코레이저는 좀 더 가늘게 촘촘하게 입자를 쪼갤 수 있습니다. 네, 입자가 더 잘게 쪼개졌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를 어디다 잠깐 덜어내고요. 자, 문신을 제거하고 나서 남는 자국, 착색 등의 경우엔 추가적인 착색 치료를 통해 좀 더 깨끗한 문신 제거가 가능합니다. 문신 제거는 문신을 하는 것에 비해 치료에 대한 계획, 비용, 기간 등에서 상당한 소모가 발생하므로 이러한 과정을 피부과에서 잘 상의하셔서 계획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닥터케이 피부과 전문의 개주원이었습니다.